자, 여기. 어, 되게 넓다, 생각보다. 어, 넓은데? 생각보다? 아, 요거는 포장 전용으로 이렇게 하는 거구나.
될 것 같아. 이거 되게 크다.
아니, 나는 어, 요거에 한 반 정도도 안 될 줄 알았거든, 규모가?
어.
엄청 크네요. 우리는 거의 바로 들어왔는데 우리 뒤로 진짜 이게 대기자들이 생겼네. 좀 타이밍을 잘 맞춰왔다.
주문서를 작성하고 카드를 드리면 되네. 카드 결제하거나 뭐 현금 결제할 때.
그냥 이 자리에서 이루어지는 거죠?
어, 가져가시는 거야, 이제. 주문서를 가져가서 결제해 주시고 갖고 영수증을 주시는 거야.
음,
그런 거야. 배송이요.
이렇게 나왔어. 좀 까맣네. 아, 이게 무침 군만두인가? 오, 이게 이렇게 맛있다는데. 그럼 졸이면 맛있겠다, 그지?
소스가 엄청 진하다.
어, 색깔이.
아, 국물이 궁금한데?
국물?
국물 살짝 먹어.
국물부터.
음. 더 졸여도 될, 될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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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난 이대로 먹어도 맛있는데 졸이면 더 맛있긴 하겠다.
아, 맛있다.
음.
달달하면서 매콤하고.
음, 달달하면서 물엿도 좀 꽤 들어간 것 같고요. 근데 매콤한 맛도 있어요, 되게.
음. 음.
진하고 맛이. 또 먹어봐야지.
면을 먼저. 이게 쫄면도 들어갔네.
음, 쫄면이랑 라면사리. 음,
음.
맛이 없을 수 없는 맛이네. 음, 맛있다.
진짜 옛날에 먹던 맛이야. 즉석 떡볶이.
음, 내가 그동안에 먹어본 거보다, 먹어봤던 즉석 떡볶이보다 좀 진한 맛이 있어요.
음.
달달하면서 진한 맛이 되게 맛있다, 여기.
근데 나보다 자기가 떡볶이를 더 좋아하잖아?
네. 아, 나 좋아하죠, 엄청.
그래서 오늘 여기 왔는데 잘 온 것 같아?
음, 음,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밀떡이야.
<laughs> 맞아, 맞아, 맞아.
그지?
음.
음.
어묵.
음.
음.
엄청 쫄깃해.
음. 떡이 딱딱하지 않고 엄청 말랑말랑 쫀득해.
음. 방금 뽑은 듯한 떡 딱 느낌이야.
맞아, 맞아요.
음.
이 간은요, 국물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점도로다가 이렇게 졸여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또 너무 졸이면 살짝 짤 것 같기도 하고, 음, 지금이 딱 좋은 것 같아.
음. 음, 음. 지금 간이 맞죠? 어.
그렇게 막 뭐가 푸, 야채나 이런 거는 들어가지 않았는데 양배추만 들어간 것 같나?
양배추만 있는 것 같아요, 야채는.
음, 음.
쫄면이랑 라면사리랑 양배추랑 어묵, 밀떡, 계란.
어묵, 음, 세 개.
끝! <laughs>
뭐 남녀노소 다 좋아할 맛이다, 진짜.
떡볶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음, 딱 좋아할 수 있는 맛인 것 같아요.
음,
나 지금 솔직히 이거, 이것도 맛있지만 요거 무침군만두인가?
음.
이게 되게 유명하거든. 그래서 요거 빨리 먹어보고 싶어.
음, 거기 한번 대보고.
음.
음.
음. 안에 우리가 아는 그 잡채가 들어가 있고요. 음. 맛있네.
근데 이 소스 맛도 좀 다른데?
약간 뭐 겹치는 게 있을 수는 있겠다.
음, 음.
세, 나는 생각했던 것보다 자극적이진 않아요, 맛이.
막 맵고 이러진 않네.
네.
음,
난 이게 더 코팅이 좀 딱딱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렇지는 않다. 그러니까 군만두는 되게 바삭한데 이게 사탕 처음에 깨물어 먹듯이 이렇게 바삭하지 않을까 했는데 그런 건 아니고 진짜 무침 그 양념이에요.
음, 음. 그리고 음, 만두 나름대로 바삭해.
뭐라고 해, 어. 응, 응. 그러니까.
근데 한쪽은 바삭하고 한쪽은 촉촉해갖고 괜찮은 것 같아.
음,
두 가지 맛이 있어.
음. 어, 맛있다.
음, 음.
유명한 이유가 있네. 음. 약간 새콤한 양념통닭 그런 양념 같기도 해요.
그런 어 그런 맛.
살짝 케첩이 들어간 듯한 살짝 새콤한 양념통닭 맛이 나요.
맞아 맞아 맞아. 어. 음. 양념통닭이라고 얘기하니까 그런 맛이 질감이나 뭐 이런 느낌이 나네.
음.
음.
여기가 서울에서 거의 일, 이위를 다투는 그런 떡볶이집이란 말이에요. 유명한.
음.
근데 어, 유명할 만한 것 같아요. 되게 맛있네요.
그리고 매장도 되게 깔끔하고.
음. 음. 이게 옮기신 걸로 알거든요. 원래는 여기보다 협소한 곳이었는데 잘 되니까 이제 자리를 넓게 이전하신 걸 거야.
아, 이, 음, 큰 곳으로. 아.
음. 음.
역시 떡볶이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런 걸 다 알고 있는구나.
<laughs> 어떻게 계속 쪼는데 끌까? 아니면 좀 더, 음, 음.
꺼도 될 것 같아.
국물은 어때? 나 안 먹어봤어.
음. 국물은 그냥 아는 그 맛.
아, 아는 그 맛?
음.
비주얼도 딱 우리가 아는 그, <laughs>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분식집에 나오는 그 맛.
그러네. 딱 그 맛이네.
이게 간이 그렇게 세진 않아서 후추를 좀 넣었어.
내가 좋아하는. 음, 맛있다. 음. 확실히 좀 더 졸여가지고 이렇게 간이 배니까 더 맛있네요, 면도.
음.
음.
면도 그렇게 막 불지 않아서
음, 음. 일단 색깔이 우리가 아는 즉석 떡볶이보다 진해요.
엄청 진하지.
그래서 시- 어, 그 시각적으로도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게 있는 것 같아. 좀 빨갛고 이러니까 싱거워 보이지 않고.
그러니까 뭔가, 음. 맞아.
<laughs> 음.
아, 이거
와따 맛있나요?
별미네. 차갑게 나왔는데 차갑게 나와가지고.
음. 음, 음. 나도 무침군만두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이거 생각날 것 같아요. 무침군만두. 음. 양념을 묻힌 지가 시간이 되니까 좀 더 촉촉해졌거든요? 근데 흐물거린다는 느낌이 아니야. 양념이 꽤 맛있다. 음. 음. 그냥 양도 적당한 것 같고, 또 어떻게 보면 이것저것 너무 많이 들어가면 맛을 해칠 수도 있거든?
어, 이게 딱 좋은 것 같아.
어, 그래서 나도 이게 딱 그냥 좋은 것 같아.
지금, 어.
응. 좀 진한 듯 하면서 베이직한 맛이야. 그냥 그 즉석 떡볶이의 약간 정석 그 베이직한 맛인 것 같아.
음. 그 비- 내가 먹어봤던 즉석 떡볶이 느낌은 있지만 뭔가 특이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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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이해.
음, 음. 국물 색깔이나 이런 게 맛도 그렇고,
음. 어떻게 보면 아주 특별한 맛이 아닌 것 같으면서도 다른 데보다는 조금 더 알싸하게 매콤하고 달콤하고 진한 맛이 저는 느껴졌거든요.
음, 자작한, 완전 자작한 그런 국물로 먹는.
음, 음. 나, 나는 그동안에 즉석 떡볶이는 사리를 이것저것 넣다 보면 이게 막 불어가지고 나중에 국물이 없어진단 말이야.
아, 맞아, 맞아.
근데 여기는 사리가 적당하잖아요. 여기서 제공하는 일단 세트 메뉴로 우리가 먹어봤을 때 이것저것 들어가지 않다 보니까 많이 안 불어서 국물을 넉넉하게 먹을 수가 있었어요.
음,
저는. 예. 그런 부분도 어, 어?
양념이 비법인 것 같아. 양념.
양념, 비법이 그렇겠죠.
음, 양념이 비법인 것 같아.
아무래도 이제 여기, 여기만의 맛이 있으니까 이만큼 잘 되는 거겠지? 와, 사람이 너무 많아. 저기가 드시고 가시는 곳이고 같은 곳인데 여기는 지금 여보 포장 전문으로 여기서 바로 살 수 있나 봐. 포장해 갈까? 네요.
우리 어 되게 빨리 나오네요. 이거 포장은. <laughs> 어디 가서 먹어야 되냐 우리? <laughs> 한강 가야 되나? <laughs> 뭐 더 먹을 거야? 하긴 여기 의자를 사용하려면 이거 왠지 떡볶이랑 어울릴 것도 같아가지고 이거 하나 먹어볼까? 저희가 이제 거기 집에서 먹는 게 아니고 또 거기에서 이렇게 넓은 접시 먹는 게 아니어갖고 잘 보이지 않, 않을 수 있는데요.
어, 일단 먹어볼게요.
지금 임시방편으로 이 라면 용기에다가 먹게 됐어요.
음,
라면을 사가지고 라면을 버리고 얘를 담았습니다. 자, 먹어볼게요.
떡부터 먹어봅시다.
네, 떡부터. 음, 맛있다.
음,
아, 음.
떡이 더, 이게 불어서 그러는 건가?
아니야, 원래 이렇게 통통한 떡이야.
원래 이렇게 크지, 좀 더. 음.
쫄깃하고요.
살짝 맵기가 있어. 음.
저는 이런 맛일까 하고 사실 상상하는 맛이 있었어.
음.
근데 그 맛과 거의 흡사해요. 내가 생각했던 맛.
어, 근데 살짝 맵다. 진짜 살짝 매워. 맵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핫도그를 드신 건가?
음.
살짝 맵기가 있지.
음, 오히려 나는 아까 애플하우스가 생각보다 매콤했거든?
근데 애플하우스는 먹을 땐 안 매웠어. 근데 먹다 보면 매웠고 얘는 딱 먹었을 때 매웠, 맵거든, 나는. 느낌이 확 오거든.
난 반대야.
아, 그래?
<laughs>
자기 입맛이랑 나랑 다른가 보다.
요, 요거는 조금 다르네?
음.
근데 나는 지금 매운맛만 느껴지는 게 아니라 여기만의 특별한 맛이 있는 것 같아.
음.
그 향이 일반적인 그 떡볶이집에서 다 느껴지는 그런 향은 아니고 여기만의 뭔가 비법이 내는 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되게 진해요, 여기도 양념이. 근데 우리가 막 고추장 양념 있잖아요. 그런 맛이 아니야. 그러니까 뭐 고추장이 들어갔을지언정 여기만의 특별한 뭔가 향이 더해진 맛이에요.
음. 나 핫도그 먹어볼래.
먹어봐, 자기. 어울려?
음.
와, 나도 핫도그 기대되거든요. 음! 딱 핫도그를 입에 넣었을 때 그 핫도그 안에 있는 햄 향이 확 와닿으면서 특별한 맛이 나네요. 아, 그리고 뒤에가 되게 달달해요.
음. 핫도그 옷이 되게 맛있어.
음.
일단 소세지랑 이 소스랑 되게 잘 어울려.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환상의 궁합이네.
음.
아, 진짜 이거 매운 거를 좀 중화시켜주는 것 같아요.
음.
그지? 매운 양념을. 뒷맛은 씹을수록 이 매콤한 그 양념을 중화시켜주는 달콤한 그 핫도그의 맛이 나서 되게 조합이 좋은 것 같아요.
그치. 어묵, 나 어묵 기대된다, 이거.
난 이제 어묵도 먹어보겠어. 되게 쫀쫀해 보이는 어묵입니다. 음,
음.
거의 이 휴게소 핫바 수준의 어묵이네요.
그런 맛이 난다.
음. 일반적으로 밀떡볶이에 넣는 그 얇은 어묵이 아니고 좀 도톰한 사각 어묵인데.
맞아.
음.
분식집에서 파는 오뎅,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오뎅 그런 맛도 나고.
네, 맞아, 맞아, 맞아. 음.
애플하우스는 뭔가 기본적인 그런 거에 있었다면 얘는 조금 어묵이나 이런 핫도그를 넣어주고 군만두 이런 것도 세트로 딱 팔다 보니 구성이 알찬 것 같아. 그런 느낌?
음.
약간?
이게 한, 세- 아, 이 인 세트가 얼마였어?
만 천오백 원이요.
만 천오백 원.
음.
음. 이것도, 와, 군만두.
음. 맛있는데?
음. 음.
당면 자체가 더 많이 들어갔네, 거기보다는.
와,
음.
이것도 잘 어울린다.
음.
음. 음.
음.
근데 두 군데의 어떤 맛과 향, 뭐 느낌은 정말 전혀 달라요.
달라. 완전 다르지.
얘는 진짜 오리지널 그냥 밀떡볶이인데 여기만의 특별한 맛이 있고, 거기는 또 즉석 떡볶이랑 완전 스타일이 다르잖아요. 음, 그래도 사람들한테 왜 많은 사랑을 받는지 각각의 그 특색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진짜 먹어보니까.
우리가 애플하우스에 갔다가 거기 도착을 했는데 줄이 엄청 긴 거예요.
음, 음. 애플하우스?
아, 아까. 아니, 아니.
애, 아니, 그러니까 여기, 아, 신토불이?
신토불이. 일반적인 분식집이랑 비슷하긴 한데 한 번쯤은 먹어볼 만한?
음, 음. 아, 맞아요.
음.
나 여기가 너무너무 와보고 싶은 거야. 티비에서 이제 몇 번 나왔었거든요.
음.
또 연예인들도 막 즐겨 먹는다 그래가지고 내가 진짜 너무 먹고 싶은 거야.
맞아, 맞아.
개인적으로 또 좋아하는 동네에서 멀지 않은 떡볶이집이 있는데 거기를 제가 맛있게 먹으면서 혹시 여기 신토불이 떡볶이집이 그 맛일까?
어?
내가 어디 말하는지 알지?
비슷해. 비- 알아, 알아.
내가 어디 말하는 줄 알지? 내가 즐겨 먹는 그 떡볶이집에 막 그거를 먹으면서 신토불이랑 왠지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약간 그 맛이 있어요. 그지?
음, 맞아.
음, 음.
<clears throat> 근데 맵다. 진짜 맵네.
근데 그런 건 있는 것 같아. 자기가 나보다 매운 걸 되게 잘 먹을 때도 있거든? 그러니까 사람마다 좀 매운맛이 어디는 되게 고춧가루 매운맛이고 어디는 뭘로, 뭐 후춧가루로 매운맛이고 막 이게 맛이 좀 다르잖아요.
음, 음.
자기가 잘 먹는 매운맛이 있고 내가 잘 먹는 매운맛이 좀 다른 것 같아. 음, 음.
나는 고춧가루 매운맛을 잘 못 먹는데.
아, 음. 맞아. 얘는 좀 고춧가루가, 매운 고춧가루가 들어간 느낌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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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네. 계란도 먹어봐야지. 어울리는지.
계란은 뭐 떡볶이 소스에 금상첨화지.
국룰이죠? 너무 잘 어울리지.
음, 역시 잘 어울려.
음,
역시 잘 어울려. <laughs> 근데 먹으면서도 느껴지네. 화끈화끈해요. 되게 매콤하다 진짜.
음, 올라와 막.
단맛보다도 매운맛이 더 많이 느껴진다.
나도.
음. 일단 떡이 밀떡으로서 그 밀떡파들이 좋아하는 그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굉장히 쫀득쫀득하고 또 얘가 되게 통통하거든요. 하나를 씹으면 입안에 가득 쫀득쫀득함을 느낄 수 있어요.
맛있어.
음, 아, 어울리는지 한번 먹어보자.
살짝 크긴 하다. 또 먹는 건데.
원래 이렇게 파는 건 아니기 때문에.
먹어봐. 음.
음? 음?
뭔가 안 어울려. 그냥 핫도그가 난 것 같아, 나는.
음.
소스 자체가 짜서 그냥 찍어 먹는 건 별로네.
음. 아무튼 아까 핫도그가 훨씬 잘 어울리긴 하네요.
음, 맞아. 어땠어?
일단은 몇 년 전부터 그 애플하우스를 알게 되고 여기 신토불이 떡볶이를 알게 된 후부터 진짜 너무 가보고 싶었거든요. 예, 너무 와보고 싶었던 곳이었는데 오늘 두 군데를 다 오게 돼가지고 좀 그 저의 버킷리스트를 하나 이렇게 타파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좋았고요. 먹다 보니까 진짜 완전 둘 다 특색이 다르고 또 개인마다 좋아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여기가 맛있다 저기가 맛있다 이거는 확실히 갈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난 둘 다 맛있었고, 나는 음, 더 뭐, 눈여, 뭐 볼 수 있는 눈요기가 있고 이런 거는 약간 이 신토불이 쪽이고, 애플하우스는 좀 즉석 떡볶이의 정석?
예, 다르게 맛이 있었어요. 예.
이런 느낌?
음, 맞아요.
음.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둘 다 줄 서서 먹기 충분한 그런 맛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래요?
네.
줄 서서 먹을 만큼?
네.
음. 나는 충분히 맛이 있었어요. 맛이 있었는데, 둘 다, 둘 다 되게 맛이 있었는데, 사실 우리 동네에 있는 내가 좋아하는 최애 떡볶이집 있잖아요.
음. 음.
거기도 충분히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충분히 그 동네 떡볶이집에 밀리는 건 아니야. 여기는 여기대로 맛있긴 맛있거든요.
맞아, 맞아. 그런 거지, 아무래도.
근데 동, 음,
동네마다 이제 이 떡볶이 맛집은 무조건 있기 때문에.
동네 떡볶이 맛집보다 더 맛있다 이것까지는 모르겠고요.
음.
여긴 여기만의 특색 있게 맛있다.
음.
저는 그렇게 느낀 것 같아요. 오늘 해보고 나니까, 먹어보니까.
그래도 한 번씩은 먹어볼 만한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laughs> 음, 맞습니다. 네.
오늘도 잘 먹었고요.
아, 잘 먹었습니다.
저희 다음에도 또 맛있는 리뷰, 리뷰 여행 하겠습니다.
<laughs> 여행. <laughs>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